바쁘니까 빨리 해결하자고. 단칼에 끝내자.
감사해요. 불은 끈이 타오르는 불길은 끝을 모르는 법.
명령을 집행한다. 돌격! 가더라! 넘어올 테니 안전한 곳 빠짐없이 모두 돌려주지.
야!
내 실력이 아직 녹슬지 않았.
온 신경을 집중할게요. 대지의 기운이여. 내 모든 혈과 기의 흐름을 집중하여
낙인 해방!
제가 힘을 보탤게요.
이 능력까지는 사용하지 않으려 했는데.
감사해요.
무인기 부대 가더라! 단숨에 없애버려.
저는 준비돼 타오르는 불길은 끝을 모르는 법.
저주 따위 불태워 버릴 테다. 단칼에 끝내자.
온 신경을 집중할게요.
돌격!
불은 끊임없이 타오를 거예요.
가루로 만들어주마!
어?
흩어져라. 정리하고 돌아가지.